네, 안녕하세요. 다시 예, 방송을 예, 켰습니다. 그 까닭은요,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이번 그 으뜸 영상은 바꿀티비에 담겨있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민주당의 호소라고 이렇게 예, 붙였습니다. 내일 모레 헌법재판소에서 내란 우두머리인 윤석열을 탄핵 그 선고를 내려지는 에, 날짜입니다. 사월 사일 열한 시에 하기로 했어요. 그러한 그 상황이 이제는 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은 그 헌재에다가 하는 그러한 호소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으뜸 영상으로 가져온 것입니다. 함께 지켜보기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선 그 영상을 불러와야 되겠죠. 네, 그 영상을 불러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바로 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락방의 엘리트가 되지 마십시오. 애끓는 국민들의 피울음을 보십시오. 직시하십시오. 나라가 어떻게 파탄나고 있고 민생이 어떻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는 것인지 똑똑히 보십시오. 그리고 헌법과 양심에 따라 지금까지 지연된 정의를 바로 세우고 이 민주공화국 공동체가 다시 정상을 찾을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는 만장일치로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해 주십시오. 윤석열 내란수괴는 헌법 수호 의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계엄의 밤 내란의 밤 국회가 계엄 해제를 결의 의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내란 수괴는 합참 결심 지원실을 찾아서 법령집을 뒤지면서 왜 군사를 천 명을 집어넣으라고 했는데 오백 명밖에 안 넣느냐? 내란 공범 국방부 장관 김용현을 질책했습니다. 또 걸면 되는 것이다 라고 하고 박종근 특수전 사령관에게 철수단 병력을 재빨리 중앙선관위로 보내라고 명령하기도 했습니다. 수방사령관 이진우를 다그치면서 제이, 제삼의 계엄 내가 할 거다! 이런 큰 소리도 쳤습니다. 이상현 특전사 일공수 여단장과 그 부하가 나눈 대화가 드러났습니다. 복명복창, 상부에서 지시 내려온 것을 그대로 전달한 것이 녹음이 돼 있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온 국민이 지켜보는 헌법재판소 대법정에서 부하들을 회유하고 거짓말로 국민을 선동했습니다. 선동당한 세력들은 서부지방법원 폭도가 돼서 법원을 습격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란 수괴를 법률적으로 빼내려고 즉각 움직인 민정수석, 법무부 장관, 행안부 장관 아무도 모르는 안가에 몰려들어서 그들의 법률 대책을 수개했습니다. 방첩사령관 여인형은 재빨리 증거인멸을 하기 위해서 허위 문서 작성을 지시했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만약 이런 윤석열이 복귀한다면 윤석열의 내란의 밤 행동처럼 제이, 제삼의 계엄을 또 일으킨다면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헌법재판관 여러분들이 책임질 것입니까? 다시 한번 준엄하게 명령합니다. 만장일치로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헌법재판소는 일고의 망설임 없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파면하십시오. 오늘 헌법재판소의 사월 사일 열한 시 윤석열 탄핵 선고 기일 통지로 무려 넉 달을 끈 국가적 혼란과 분열이 곧 끝날 수 있으리라 하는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사월 사일은 사건 접수로부터 백이십일 일, 최종 변론으로부터 삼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선고를 지연시켜 혼란을 심화시킨 헌재의 책임은 쉽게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헌재는 그간 좌고 우면을 통렬히 반성하고 팔 대 영 만장일치 판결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파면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국민의 눈과 귀가 헌법재판소로 향해 있습니다. 헌재가 윤석열을 만장일치로 파면해야 십이 삼 내란을 심판하고 윤석열의 복귀 프로젝트를 중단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절 건강 원해?
무엇보다도 땀과 피로 일궈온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번영을 앞으로도 지켜나갈 수 있다는 소중한 희망을 국민들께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헌재가 윤석열을 만장일치로 파면해야 할 이유는 수없이 많지만 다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끊임없이 내란을 일으키려 하는 윤석열과 내란 세력을 제압 정리해야 합니다. 윤석열 공소장에 따르면 십이월 사일 국회 계엄 해제 직후 윤석열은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내가 두 번, 세 번 계엄령을 선포하면 되니까 계속 진행해 라고 명령했습니다. 검찰 수사 보고서에 따르면 윤석열은 김용현에게도 다시 계엄할 테니 철저히 준비해서 국회부터 장악하라 지시하였습니다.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자마자 즉각 새로운 계엄 준비를 지시한 것입니다.
이토록 무도한 윤석열이 못할 일이 대체 무엇이 있겠습니까? 윤석열은 또 십이월 칠일 대국민 담화에서 이 차 계엄 명령했던 사실을 숨긴 채 제이의 계엄은 결코 없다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십이월 사일 이 차 계엄 준비를 집요하게 지시했던 장본인이 바로 윤석열 아닙니까? 지금 윤석열의 변호인단은 제이의 계엄은 없다고 말하고 있지만 윤석열은 뻔뻔하게 후한무치하게 거짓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에 속을 국민은 없습니다. 윤석열은 민주 절차에 따른 결과에 승복하고 위헌 불법 행위를 불복하고 위헌 불법 행위를 재차 감행하려던 대통령이었던 것입니다. 탄핵 기각 또는 각하는 윤석열에게 계엄 면허증을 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따라서 헌재는 만장일치로 윤석열을 파면해서 그 죄를 심판하고 새로운 내란 시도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제거해야 합니다. 둘째, 내란 동조 세력의 십이 삼 내란 이어달리기 준동을 멈춰야 합니다. 한덕수, 최상목 권한대행의 자의적인 헌법재판관 임명권 행사로 헌재의 비정상적인 팔 인 체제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월 이십칠일 여덟 명 전원 일치로 마은혁 재판관 미임명, 그것은 확실하게 위헌이다 라고 결정했음에도 두 권한대행 한덕수, 최상목은 삼십삼 일째 임명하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헌법을 위반해가지고 선고를 지연시키겠다 하는 계략 아니겠습니까? 헌재는 검찰이 십이 삼 내란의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이들의 행태를 제대로 봐주십시오. 검찰은 윤석열 구속 취소 결정에 항고를 포기함으로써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자유롭게 풀어줬습니다. 또한 검찰은 내란의 핵심 소통 통신수단이었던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을 맡고 있는 김성훈 경호처장 구속영장 청구를 최대한 늦추더니 마침내 영장 실질심사에는 아예 들어가지도 않는 태업으로 김성훈을 자유롭게 풀어주도록 만들었습니다. 권한대행체제 그리고 검찰, 이들은 탄핵 심판의 위헌을 감수하면서까지 늦추고 시간을 끌면서 십이 삼 내란의 진상규명을 교묘한 기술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우두머리인 윤석열의 거취를 심판하는 헌법재판소만이 이들의 무도한 행태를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헌재는 만장일치 윤석열 파면으로 내란 동조 세력의 준동을 제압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는 윤석열이 망가뜨린 국가 안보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윤석열은 국군의 정통성을 파괴하고 민주주의 수호 임무를 지웠으며 충암파 친정 체계를 구축해 우리 군을 내란에 동원하며 그야말로 안팎으로 우리 안보를 망가뜨리고 우리 군을 모욕했습니다. 육사는 홍범도 장군 흉상을 철거하며 군의 정통성을 훼손하고 헌법과 민주시민 과목을 없애며 군의 민주주의 수호 사명도 지웠습니다. 방첩사는 내란죄로 처벌받은 전두환 노태우 사진을 다시 내걸기도 하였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십이삼 내란 이후에도 수천 개의 영현백과 종이관을 긴급 입찰로 급히 마련하였습니다. 정권 초부터 북한 오물풍선 원점 파격 계획 시행 직전까지 갔으며 전투형 부적합 판정을 받은 무인기에 평양 비라 살포 의혹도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유혈 사태를 일으키겠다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지연된 정의는 정의라, 정의가 아니고 불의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십이월 십사일 윤석열 탄핵 사건을 접수한 직후에 대통령 탄핵 심판을, 심판을 최우선으로 처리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공언과는 달리 다섯 건의 탄핵 심판 등 계류 사건 대부분을 먼저 끝냈고 윤석열 탄핵 심판은 사건 접수 백이십일 일이나 끈 셈이 된 것입니다. 전두환 시대를 청산하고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태어나 지금까지 헌법과 국민 기본권을 수호한, 수호해온 헌법재판소는 그 탄생 취지와 위대한 역사에 걸맞는 판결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헌재는 만장일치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더불어민주당 국방위원회 위원 일동.
네, 이렇게 해서 어저께에 담은 영상인데요. 어, 이렇게 그 발표가 나고 말이죠. 철수하기 바로 직전에 이러한 그 의지를 밝힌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헌재에 드리는 호소라고 이렇게 제목을 예, 잡은 것입니다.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뭐 특별한 곳은 네, 없습니다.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우리 바꿀티비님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마무리는 김명동 선생님의 그 먼 길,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으뜸 영상 엿보기 천이백구십칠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에, 으뜸 영상을 시작하고 조금 혼선이 있었죠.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 네, 하여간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방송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